지금 마사회장터인데 떡을 직접 만들어주고 계세요. 이거 보세요. 직접 만들고 있죠. 콩고물에 쑥떡이에요. 찹쌀떡 이렇게 담아주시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저울로 딱 달아서 원하시는 만큼 반반도 담아드려요. 여기 떡들이 있답니다. 맛있어요. 어, 찹쌀떡부터 시작해서 여기 송편도 있고요.
아, 인절미 하나 있어요, 하나.
인절미는 이제 다 담으셨어요.
요거는 여기 앞에고요.
다 담으셨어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런, 요런 떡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떡도 있고, 여기 여기 맛있어 보이시죠? 비싸지 않아요. 요게, 요게 삼천 원, 뭐 오천 원, 만 원 이런 식이니까. 증편도 있어요. 마사회장터에 떡들이 상당히 많이 있, 있답니다. 감사합니다. 막걸리로 만든 증편이네요. 여기도 감자떡도 있고요. 감사합니다.